안녕하세요. 컴퓨터를 전공하지 않은 예순다섯 살 아줌마 옆집 컴쌤의 별종입니다. 글을 읽다 보면 그림이나 사진이 글 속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지요. 우리도 사진이나 그림을 문서 속에 넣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엔 사진 넣기를 배우겠습니다. 지금처럼 입력된 글을 꾸미고 나면 지금처럼 사진도 들어가고 모양새도 바뀔 겁니다. 먼저 입력된 상태를 보겠는데요. 지금 보기 가서 조판보호, 조판부를 체크하면 지금 끝에 가서 꺽쇠 모양이 보이죠? 요때만 엔터를 쳐준다는 말입니다. 거기서만 엔터를 쳐주고 문단이 완전히 끝나지 않았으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강제줄 바꿈하지 않고 문단 끝날 때만 엔터를 쳐줘야지 문단 번호가 제대로 들어갑니다. 조판 보기는 다음에 따로 시간 마련하여 들어갈 것이니 지금 설명하지 않고 지나가겠습니다. 제목을 제외한 둘째 줄부터 모두 블럭을 씌워줍니다. 맨 끝에 줄은 빼놓고요. 그리고는 서식의 문단 번호 모양으로 갑니다. 클릭해주면은 그림 글머리표가 보이지요. 선택하고 하니 지금 파란색으로 선택된 거가 쭉 나갈 겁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번에는 글머리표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은 흑백으로만, 흑백으로만 모양이 나와 있지요. 하나 선택하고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검정색 세모가 되어 있고요. 그렇지만 보편적으로 많이 하고 있는 문단 번호 모양으로 가겠습니다. 숫자로 나와 있는 거 일, 이, 삼, 사 첫 번째 거 해보고 숫자로 시작하는 문단 번호는 일 수준, 이 수준, 삼 수준 있는데 지금은 기본으로만 하고 수준은 기출문제에서 다루겠습니다. 선택하고 설정합니다. 해제해보면 숫자가 들어가 있지요. 이처럼 기능을 사용해야지 입력하면서 일, 이, 삼, 사 숫자를 넣으려면 시간도 걸리거니와 정확하게 되지 않습니다. 미리 보기를 보니까 글이 너무 위로 올라갔네요. 글자도 작고 조금 더 글씨를 키워주겠습니다. 전체 블럭 잡고 글씨를 좀 키워주지요. 글씨 키워주고 진하게까지 하겠습니다.
제목줄만 블럭 잡아 가운데로 보내고 또 본문보다 한두 포인트 크게 해주겠습니다. 맨 아래 빌 게이츠 한 말 같은 경우는 약간 작아도 괜찮습니다. 블럭 잡아서 쭉 한두 포인트 줄여줬습니다. 이 글은 빌 게이츠가 어느 고등학교에서 한 연설 중에 한 부분이라 빌 게이츠의 사진을 넣으면 좋겠지만 빌 게이츠 사진 넣었다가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문제되지 않는 제 사진을 넣겠습니다. 사진이나 그림을 넣을 때는 메뉴줄 입력을 누르면 바로 왼쪽에 그림이 뜹니다. 클릭하여 사진이란 폴더에 보면은 내 사진이 있죠. 그거 내 사진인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클릭하고 나면은 십자 모양이 보이죠. 그때 마우스로 꼭 누르고 손을 떼면 사진이 들어옵니다. 지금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대각선 모서리에서 양방향 화살표가 보이죠. 꾹 누르고 밖으로 끌면은 사진이 커지고 커지는 게 보입니다. 또 안으로 들어가면은 사진이 줄어들 겁니다. 또 가로나 세로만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변하는 게 보이지요. 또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내고 필요한 부분만 살릴 수도 있습니다. 사진이 선택된 상태에서 위로 가보면은 자르기가 보입니다. 자르기. 자르기를 클릭하고 사진을 와보면 사진 네 귀퉁이에 표시가 생겼지요. 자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꼭 누르고 모양이 비슷하게 겹쳤을 때 꼭 누르고 안으로 당기면은 간 만큼 잘라집니다. 이번엔 대각선 방향으로 가서 꼭 누르고 안으로 당기면 온 만큼 또 잘라집니다. 이렇게 자르기와 축소는 차이가 납니다. 그림을 옮기고 그림 배치하는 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키보드를 보면 가운데 엔터, 왼쪽으로 세 번째 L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그림 수정하는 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 속성을 배우려면 그림을 선택하고 단축키 L을 누른다.
두 번째, 그림의 축소와 그림 자르기는 다르다. 그림 축소는 그림 전체가 원래 크기보다 작아지지만 자르기 기능은 필요 없는 곳은 잘라내고 필요한 곳만 살려줄 수 있다. 세 번째 거는 단축키 L을 눌러 개체창이 뜨면 기본으로 가서 글과의 배치를 원하는 것으로 선택한다. 거기에는 어울림, 자리 차지하기, 글 앞으로, 글 뒤로 중 글과 그림이 어울리는 것으로 선택하는데, 이때 그림은 글자처럼 취급에 체크가 해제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림 배치가 선택됐으면 기본 옆의 여백 캡션을 눌러 여백란을 입력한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실 테지만 직접 하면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그림 선택하고 L을 눌러 개체창이 열렸으면 기본에서 지금처럼 글자처럼 취급이 체크가 해제가 돼야 됩니다. 체크가 되면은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해제시키고 이 첫 번째 이거가 어울림이라는 겁니다. 어울림은 글과 그림이 옆으로 나란히 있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림을 옮기면 글씨도 따라서 움직이지요. 그림을 위로 끌고 올라가니 글씨가 그림에게 자리를 내주고 사이가 벌어졌습니다. 그림을 또 옮겨 보겠습니다. 끌고 올라가서 위쪽에다가 배치를 해봤습니다. 자리 배치 중에서 이번에는 자리 차지하기라는 걸 해보겠습니다. 그림 선택하고 L 눌러서 기본 두 번째가 자리 차지하기입니다. 차지하고 설정 누르니까 옆에 글이 다 없어졌어요. 그림에게 자리를 내준 것입니다. 이번엔 세 번째 걸 해보겠습니다. 다시 L 눌러서 개체창 뜨면은 기본에서 세 번째 글 앞으로라고 돼 있지요. 누르고 설정하면은 글은 그림 뒤로 갑니다. 다시 기본으로 가서 네 번째 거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림이 글 뒤로 가서 지금 글이 보이는데 색깔이 검정색이라 잘 안 보이네요. 글씨를 잘 보기, 잘 보이려고 글씨 색깔을 바꿔보겠습니다. 글씨를 빨간색으로 하고 글이 빨간색이 그림 위로 글씨가 나와 있는 게 보이죠? 지금이 그림이 글 뒤로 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지금까지가 아까 세 번째 설명한 것까지 된 것입니다. 배치를 연습해 봤으니까 이제 제대로 배치하겠습니다. 눌러서 어울림 설정하고 놓고 싶은 자리로 끌고 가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지금 글하고 그림하고 너무 붙어 있지요. 아까 네 번째 설명한 여백이라는 걸 들어가 보겠습니다. 얘는 기본 옆에 여백이라고 있습니다. 여백 캡션, 여기를 클릭해 주면은요. 클릭해 주면은 수치를 입력할 수 있는 칸이 있거든요. 그림이 안 보이니 개체창을 좀 옮겨 놓고요. 그림을 봐가면서 왼쪽에 한 이 정도, 또 위쪽도 한 이 정도 띄워주면 좋겠어요. 설정을 눌러주면 어, 그림 내려간 게 보였지요. 그림이나 사진, 또 다음에 배우게 될 표 모두 수정할 때는 선택하고 L을 눌러주면 개체창이 뜹니다. 또 그림의 크기를 내가 정해서 줄 수는 없을까요? 당연히 있지요. 그림 선택하고 L을 눌러 개체창 띄운 상태에서 기본을 눌러줍니다. 기본을 누르면은 수치를 입력할 수가 있어요. 거기에 지금 크기보다 지금 크기를 기준으로 하여 내가 주고 싶은 만큼 줍니다. 더 키우고 싶으면은 지금 수치보다 크게 주고, 더 작게 하고 싶으면은 지금 수치보다 작게 주면 됩니다. 지금은 좀 키워졌지요. 또 작게 하려면 다시 L 눌러 기본으로 간 다음에 수치를 줄여주면 됩니다. 줄여서 넣어주고 또 높이도 줄여서 넣어주고, 그럼 그림이 또 줄어들었어요. 크기가 마음에 들면 옮겨줍니다. 설명은 길었지만 오늘 강의의 핵심, 그림을 선택하고 L만 눌러주면 개체창이 뜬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